아, 진행하겠습니다.
제23회 제천 박달가요제에서 트로트 가수를 꿈꾸는 여러분의 빛나는 도전을 기다립니다.
와, 이거 나간 사람 있으려나?
Eventually. Day 4.
오, 가수나 해볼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12 seconds later.
트로트 신인 가수 등용문 제천 박달가요제 1차 예심 현장입니다.
이것도 나왔다. 하동진이 나왔다.
2 hours later.
진행하겠습니다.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잔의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안 돼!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에헤야 덩기덩기 우리 제천 좋으시고.